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일찍 나가시네요.
네, 오늘 농장 가서 나무를 굴취해야 되고요. 또 현장에 심어주는 것까지 해야 돼가지고 평소보다도 조금 더 빨리 나가는 편이에요.
평소에 몇 시에 나가시는데요?
보통 때도 5시 반? 이때는 나가죠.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우선은 농장에 가서 나무를 캐야 되고요. 현장에서 나무를 내려가지고 심고 마무리 작업까지 하루 안에 다 해야 돼요.
회사 대표신데 이런 걸 또 직접 다 하시네요.
지금 물론 현장팀도 있지만 직접 포크레인을 타고 작업을 해야 이게 돈이 되지, 일을 맡기면은 돈이 안 됩니다. 저기 화물차예요.
본인 건가요?
네, 제 거죠.
처음부터 이렇게 사신 거예요? 이 일 때문에?
물론 처음에 이 일을 배울 때는 없었죠. 제 사업 하려고 하다 보니까 화물차가 필요하더라고요. 이거 다 밟아도 돼요.
짐이 되게 많네요.
조경일이 보통 겨울에는 일이 좀 없어요. 12월 중순에서 말까지 이제 일을 하고 이제 겨울 시즌이 마무리가 되었다가 2월달 초중순까지는 손가락 빨아야 돼요. <laughs> 2월 중순 이후로 이제 조금씩 일이 바빠지거든요. 이제부터는 완전 피크죠. 제일 바쁠 때죠.
운전 되게 잘하시네요.
운전 저 잘하죠. 제가 또 운전병 출신 아니겠습니까?
여기 거래처가 있다고요?
네, 여기 자재상이에요. 어우, 어렵죠?
너무 너무 무서운데요? 여기가 거래처인가요?
네, 거래처가 몇 군데 있는데 제일 가까운 곳이라서 급할 때는 항상 여기서 삽니다. 네, 잘 맞게 놔두셨겠죠? 완생! 으쌰! 아!
이런 식으로도 거래가 <laughs> 이루어지네요.
네, 왜냐면 지금 아직 출근 전이잖아요. 여기 원래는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구입을 하고 이렇게 차에도 다 실어 주시는데 제가 시간이 안 맞다 보니까 요 앞에 좀 내달라 했어요. 쉽지 않죠?
근데 이런 차 운전할 때 잠과의 싸움이 진짜 힘들겠어요.
위험하죠 진짜. 그래서 우리가 운전할 때 <laughs> 화물차 옆에 가지 말라 그러잖아요. 새벽에 움직이신 분들이 피곤하신 분이 많기 때문에 쉬엄쉬엄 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게 안 되죠.
또 일할 때는 참이 필요하거든요. 참 안 사가면 혼납니다. 누구는 물만 있으면 된다, 또 누구는 콜라 사달라,
일하다 보면 또 술 드시는 분들도 많던데.
맥주 이제 한 잔씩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좋은 건 아니죠. 저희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참을 되게 조금 사시네요.
별로 살 게 없어요. 원래는 많이 사거든요. 오늘 살 게 없네. 차라리 이따가 딴 거 더 맛있는 거 사야지. 우리가 먼저 도착했네. 여기입니다. 아, 이제 한숨 자시죠.
네?
한숨 자야. 아,
안녕하세요.
오늘 안에 일 안 끝난다.
직원분들이세요?
네, 우리 이제 현장 팀.
원래 이 일을 하시던 분들인가요?
아니요, 전공을 조경 현장 일을 하신 건 아닌데 다른 일을 하시다가 일당직으로 시작을 하신 거죠. 그렇지만 이제는 경력직이 돼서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현장 팀을 이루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요즘 다른 일을 하시다가 현장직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젊은 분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예.
기술을 배우려고. 아무래도 기술을 배우면 미래의 전망을 좀 좋게 보는 경우가 있는 것 같고요. 취업도 힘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인건비도 많이 올랐잖아요.
요즘 인건비는 어떻게 되나요?
조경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하면 보통 14만 원 정도 책정되고요. 기술자로 넘어가게 되면 금액이 많이 올라가죠.
기술자는 그러면 얼마 받나요?
보통 일반 기술자들이 17, 18만 원 정도 되고요. 반장급으로 가게 되면 20만 원에서 25만 원 정도.
이건요? 이거 나오고 괜찮아요.
지금 나무 괜찮은 나무 캐는 게 아니고 연출하고자 하는 그 그림에 맞는 나무를 선택한 거예요.
나무 캐는 것도 기준이 있나요?
<laughs> 우리가 보통 회사에 나무를 납품할 때는 이제 흔히 말하는 A급, B급 이런 수형 기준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카페에 들어갈 나무들이거든요. 디자인 쪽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나무를 골라 놓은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나무 크기에 4배 정도 크게 해가지고 분을 이렇게 떠야 나무가 이게 살거든. 흙을 떠가야 나무가 산다고. 왜냐면 나무도 원래 토양이 있잖아. 원래 토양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데 가게 되면은 지 흙을 가지고 가야 돼. 그래야 잘 산다고. 아직까지 요 지 흙에 살고 있다는 거를 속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속이기 위해서 쉽게 이야기해서.
호흡이 잘 맞아야 돼요.
원래 이렇게 2인 1조로 하나요?
네, 이게 뿌리를 끊어주고, 그리고 이제 포크레인은 이제 흙을 파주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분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네요.
그래요? 뭐 저는 늘 하는 일이라서.
<laughs> 이게 사람 힘만으로는 못하나요?
할 수 있죠. 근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죠. 둘이서 한다 그러면은 하루 종일 해도 15개 할까 말까예요. 10개에서 15개. 포크레인이 있으면은 40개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40개요.
예.
엄청 차이가 나네요.
예, 몇 배는 할 수 있죠. 그리고 나중에 이 작업한 나무를 화물차에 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실을 수가 없어요.
이 일이 위험하지 않나요?
위험하다면 위험하죠. 예를 들어서 포크레인 기사들은 작업하다가 흙이 무너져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나무 굴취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포크레인이랑 어쨌든 같이 일을 하잖아요. 포크레인이 잘못해서 사람을 치면 정말 위험하겠죠. 그래서 호흡이 중요해요. 큰 나무들 작업할 때는 나무에 깔릴 수도 있잖아요. 나무가 갑자기 서 있다가 넘어가 버리면. 저랑 친한 형님도 포크레인이 뒤로 넘어갔어요. 직접 포크레인 기사를 하시는데 넘어가 버렸어요, 뒤로.
철사 굵은 거를 반생이라 그러죠. 반생. 이거 지금 밴드 같은 경우는 강도가 약하잖아요, 그지? 그러면 흙이 지금 붙어 있긴 한데 잘못하면 떨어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그 흙을 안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 철사를 한번 더 감아주는 거야. 이것도 처음에는 쉽지가 않다. <laughs> 잘못하면 이게 끊어져 버려.
이것도 기술이네요.
그렇죠. 이게 느슨한 거를 두 개를 연결을 시켜줘야 튼튼해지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강도를 좋아줘야 되는데 너무 느슨해도 안 되고 너무 좋게 되면 이게 철사가 자꾸 꼬이게 되면 끊어져 버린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강도를 보고 상태를 보고 맞춰줘야 돼.
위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방식.
이제 나무 다른 데 가서 캐야 돼요. 다른 다음 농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되게 바쁘시네요.
아, 나무 팔아야 되거든요. 아우. 얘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다간형인데 만약에 저걸 묶지 않고 작업을 하면 가지가 다 다쳐요. 포크레인에 긁혀서. 그래서 이렇게 묶어놓고 하면 분 작업을 할 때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저렇게 깔끔해지니까.
저 정도까지 배우려면 얼마나 걸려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배워요. 한 1년에서 2년? 아, 이제 굴취는 다 했습니다.
이제 그럼 오늘 일 끝났나요?
아니죠. 이제부터 시작이죠. <laughs> 굴취는 이제 끝났고 이제 점심 먹고 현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식재하고 마무리해야죠. 청도 카페 이제 저희 현장에 도착했거든요. 굴취해온 나무들을 자리에 맞게끔 식재를 할 건데, 일단 지금 포크레인이 작업하고 있는 이 자리가 제일 메인 나무가 심어질 자리입니다.
네, 그쪽으로. 하나 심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쵸, 오래 걸렸죠. 이렇게 농장에다 나무를 한 주 심는 거랑 이런 상업 공간에 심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이 오시는 공간이잖아요. 입구에서 봤을 때와 카페 안에서 봤을 때가 가장 이쁜 모습의 이제 나무가 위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각도를 계속 조절한다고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공사 규모가 상당하시네요.
여기 총 부지가 한 3,000평 돼요.
3,000평이요?
네.
식재 견적? 그런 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1급 비밀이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말.
네, 이제 이 나무만 물 주면 다 했어요.
네, 대표님은 왜 조경 시작하셨어요?
조경요? 멋지잖아요. 처음 시작은 아버지 덕분에 하게 됐죠. 아버지께서 이 업을 하고 계셨으니까.
일당직부터 시작하셨다 했잖아요.
아버지 밑에서 바로 시작한 게 아니라 아버지 거래처 사장님 밑에서 일당직 받으면서 일을 배웠고요.
일당직 때는 얼마 받으면서 일하셨어요?
하루에 10만 원 받았어요.
하루에 10만 원이요?
네, 그것도 그때 당시 치고는 이제 처음 하는 초보한테는 많이 주는 편이었어요.
이 정도로 일하고 10만 원이요?
그쵸. 보통 새벽 6시에 나가서 저녁 7시쯤 돌아오곤 했죠. 그때는 그냥 이거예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내일이 두려웠어요. 그리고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씻고 저녁 먹고 자고, 일어나서 일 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또 씻고 저녁 먹고 자고.
아, 그래.
돈은 벌고 싶은데 사람이 양면성이 있는 게 비 오기를 기다려요. 비 오면 일을 안 하니까. 근데 또 비 오면은 돈은 못 벌잖아요. 그래서 아, 돈 벌어야 되는데 비 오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날 때는 힘드니까 아, 비 와라 비 와라.
어떻게 이까지 컸나요?
늘 고민을 했어요. 이 조경을 조금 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젊은 조경을 하고 싶다, 이런 고민을 늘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처음에는 좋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점점 조경에 대해서 알게 되고 많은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면 조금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죠. 독립하겠다. 그래서 이제 회사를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다른 직원분들과 일을 하고 있는 현재의 모습이 된 거죠.
이 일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혹은 이 영상을 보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면?
우선 조경이라는 업이 접근이 쉽지는 않아요. 정말 힘들 거예요. 저도 많이 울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특히 겨울에 새벽에 출근할 때 그 서러움이란, 저한테 딸이 하나 있는데 갓난애길 때 자는 모습 보면서 새벽에 나갈 때 정말 서럽더라고요. 그리고 돌아오면은 또 힘들어서 애기 잠깐 보고 바로 자야 돼요. 그 다음날 또 출근해야 되니까. 이만큼 힘든 일이긴 해요. 사실 절대 쉽게 생각하고 하실 일은 아닌 것 같고요. 현장에서 기술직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경도 정말 매력 있고 해볼 만한 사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네?
아, 진짜 멋있네요.
뭐가요?
나무 해놓은.
아, 오늘 작업한 거요?
네, 네.
아, 또 제가 멋있다.
그래서 오늘 일당 얼마 버셨어요?
오늘 하루요?
네.
오늘 하루 일해서?
네.
아, 정확하게는 계산해 봐야 되겠지만 PD님 월급 정도 본 것 같은데요.